성재 오빠! 오빠!
왜?
깜짝이야. 왜 소리를 질러?
소리 지르게 하잖아 지금 네가. 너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여길 왜 자꾸 나와? 그만두기로 한 게 언젠데?
얘기했잖아. 민지 씨 인수인계.
그걸 네가 왜 신경 써? 내가 그만두라잖아. 걔하고 싸운 거 잊었니?
민지 씨가 사과했어. 정식으로.
너 왜 이렇게 바보 같니? 그게 대답이 돼? 그만두기로 해놓고 계속 나와?
오늘이 우리 가맹점 사람 많은 날이라서 오늘까지만 하려고 했어.
그러니까 그걸 네가 왜 신경 쓰냐고. 넌 네 일 안 해? 너튜브 반응 좋고 구독자도 확 늘었잖아. 네 일이 있는데 여길 왜 자꾸 나와? 왜 사서 고생을 하냐고 임마!
그러게.
뭐?
내가 왜 여기를 안 그만뒀지 진짜? 아니 왜 못 그만뒀지 오빠?
야 임마.
오빠 때문이네.
뭐?
나 오빠 좋아하네.
야 이수빈.
오빠 회사 일이어서 열심히 하고 싶은 줄 알았는데 아니다. 내가 여기에 있으면 오빠가 오기도 하고 연락도 하게 되고. 나 오빠 좋아한다.
뭐야? 이제 다시 선회하기로 한 거야? 결정사에서 만난 엉뚱한 놈들보다 내가 만만해 보였니? 그래서 안 그만두고 나 끌어낸 거야? 이렇게 하려고?
말 다 했어? 오빠 이혼남이야. 우리 집이 너무 평범해서 조건 좋은 남자 만나고 싶었던 건 사실이야. 그래도 내가 돈만 많은 남자는 아니라고 했지. 이혼남은 끼지도 못해. 돈이 아무리 많아도 넘쳐도 이혼남은 자격 미달이라고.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나 이혼남이고 지혁이 친구고 넌 지혁이 막내 여동생. 그래서 나한테도 막내 여동생 같은 아이야. 네 감정이 진심이 아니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또 한 번 이렇게 헛소리하면 그땐 지혁이 여동생으로도 안 볼 줄 알아. 그러니까 다시는 데려다 줄게.
아니다. 저렇게 가는 게 낫다. 아, 바보 같은 놈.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야지 어디서. 아, 자식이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그래도 밥은 먹이고 보냈어야 했나? 네 탓이다, 이수빈. 어. 어떤 걸 신고 싶어요?
아, 이미 이게 최종 점수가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거 빼고 고르면요.
음, 죄송합니다. 윗분들이 점수 주신 거라.
아, 예, 알겠어요. 나가보세요. 아, 이런 건 수빈이가 잘할 텐데. 음. 수빈이 아니야? 아휴, 무슨 수빈이야.
아, 배고파. 목말라. 물이랑 먹을 거라도 사올 걸 그랬나? 물이랑 도시락 싸와서 농성하게? 들킬까 봐 뒤돌아 앉아 있으면서.
음. 아이고.
본부장님, 괜찮으세요?
왜 이렇게 어두워요? 전기 나갔어요?
아니요. 문틈으로 불빛이 안 보여서요. 혹시 쓰러지셨나 했어요.
아우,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 아, 얼른 퇴근해요. 네. 하... 아.
춥다. 가자, 수빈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네, 여보세요?
이수빈, 올라와.
나 여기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안 올라올 거면 난 퇴근할 거야.
올라갈게, 오빠. 올라오라고 할 줄 몰랐는데. 아, 아, 그래도 보람은 있다. 오빠 얼굴 보니까.
들어와. 앉아. 왜 회사 앞에서 그러고 있어? 시위하는 거야?
왜 올라오라 그랬는데. 근데 난주 어떻게 알았어? 얼굴 안 보였을 건데.
정수리에 써있던데 이수빈이라고.
무슨?
네가 거기에 언제부터 있었는지 모르겠고 하루 종일 있었다고 해도 상관없어. 근데 이유는 알아야겠다. 또 그럼 곤란하니까. 내가 알아봐주고 지금처럼 부르길 기다렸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오빠가 볼까 봐 뒤돌아 앉아 있었어. 나도 모르겠어. 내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었는지.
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뭔가를 해야겠는데 뭘 할지 몰라서 그냥 있었던 거야. 암튼 나는 이번에 진짜야. 나 진짜 오빠 좋아해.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아, 그럼 왜 올라오라 그랬어? 내 정수리는 왜 알아봤어?
신제품 최종회의 전에 이십 대 젊은 층 의견이 필요했어. 그때 네가 딱 보인 거고. 그래서 올라오라고 한 거야.
진짜 그거였어?
이 용건 아니었으면 아는 척도 안 했어, 임마. 내가 네 고집 센 거 몰라? 괜히 아는 척했다. 무슨 봉변 당하려고. 참.
오빠 되게 다른 사람처럼 말한다.
지혁이 여동생으로 돌아오면 다시 좋은 오빠로 돌아갈 수도 있어.
응, 알겠어. 내 도움이 필요한 게 뭔데? 뭔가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나 알아봤을 거 아니야. 그거부터 얘기해.
너 고등학교 때 친구들 있지? 오빠가 가끔 빵 사줬던. 걔네하고 너 하은이까지 해가지고 어, 투표해서 알려줘. 만약에 이 둘 중에 산다면 뭘 살지?
음, 알겠어. 해줄게. 일 급 비밀로. 출시 때까지 외부 유출 절대 금지.
알바비 줄 거다.
알바비는 됐고 오빠가 나 좀 도와줘.
하, 뭐 또.
알바비 대신 나랑 딱 세 번만 만나주라.
야, 이수빈.
딱 세 번이야. 세 번이면 남녀 사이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있어. 오빠도 나도.
안 돼.
오빠도 알 거야. 이번에 내 마음이 진짠 거. 그리고 나 이대로는 포기 못해. 전에 말했잖아. 감출 수 없는 게 그거라고. 세상에 못 감추는 게 사랑, 가난, 기침이라잖아. 그간의 정을 생각해서 아 나도 해볼 만큼 해봤는데도 오빠가 꿈쩍을 안 해야 포기를 하지.
아, 왜 이래 너?
세 번. 나랑 세 번 데이트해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 알았어. 야, 너, 너 이제 가.
알았다고? 세 번 만난다는 거지?
세 번. 딱 세 번. 더는 없어.
응, 알았어. 어, 배고파.
아니, 넌 여태 밥... 너 빨리 집에 가서 밥 먹어.
오빠가 나 데려다 줄 거야?
그럼 데이트 한번 차감.
알았어. 알아서 갈게.
왜 하필 나야. 정말 안 되는데 나는.
친구들 의견 백 퍼센트 이 신발이야.
나도 이거? 나도 슈조이 신발 신고 일했잖아. 진짜 편한데 우리 세대용은 아닌 것 같았거든? 근데 이거는 신을 것 같아. 청바지, 원피스, 반바지에 다 어울려. 신발 사진하고 매칭해봤어.
매칭까지?
최종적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일 번 제품을 메인으로 하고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라인도 순번대로 생산 중입니다.
음, 그래.
회장님.
아, 최종 라인 정하기 전에 할 말 있다고 했지?
예. 저는 메인 라인을 이 번으로 바꿨으면 합니다. 앞으로 우리 회사가 더 성장하려면 젊은 고객 흡수가 최우선입니다. 일 번은 클래식하고 이 번은 젊은 층도 선호할 디자인입니다.
그럼 기존 고객을 배제하고 젊은 층만 겨냥하자는 얘기인가요?
기존 고객이라고 하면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요즘은 오십, 육십 대 분들도 디자인 봅니다. 칠십, 팔십 대라고 예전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우리나라 포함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셔니스트 오십, 육십 대 신발과 요즘 이십, 삼십 대 유행하는 신발들을 서치한 사진들입니다. 뭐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요즘 젊은 층도 편한 신발 선호합니다. 근데 예뻐야죠. 저는 저 이 번 라인이 디자인도 미니멀하고 특히 저 블랙 컬러가 캐주얼, 정장, 다양한 룩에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 회사의 원칙인 메인 라인 투표를 무시하자는 건가?
발전하려면 원칙도 바꿔야죠. 저는 이번 제품을 저희 회사 메인 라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 본부장이 팀 꾸려서 홍보, 생산, 판매 전략까지 맡아봐.
감사합니다.